아, 이 갠지스강 물 리뷰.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오. 그리고 잘 안 떠요. 강물이어서 그런지. 나마슈카. 안녕하십니까. 여행이 저의 김주하입니다. 지금은 바라나시 떠나기 전입니다. 몇 시간 뒤면 바라나시를 떠나고요. 바라나시에서 마지막 추억을 만들고자 갠지스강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제가 또 언제 갠지스강을 다시 볼지 알겠습니까? 볼 수 있을 때 받아야지. 오케이, 오십 루피, thank you. 그래, 오십 루피면 가는데 어제 기사님 이상했어. 바라나시 떠나기 전날은 아침부터 비가 오네요. 아, 이틀 연속 아침 일찍 일어나니까 피곤합니다. 아, 진짜 정신없다. 여기 진짜 떠난 날까지도, 예, 그렇습니다. 뒤지게 정신없네 진짜. 아, 아침에 왜 이렇게 사람이 붐비지? 아침이라 더 붐비는 건가? 이 사람 다 어디 가는 거야? 아, 근데 사람들 진짜 많네. 아, 좀 크락션 좀 적당해라. 아씨, 그나마 여기가 제일 한적한데.
This this river is called Ganga.
야, Ganga 갠지스 River.
Yes.
어, 아저씨 확 들어가네. Is it cool now?
Uh, not very much.
오케이.
Kind of okay.
아유, 수온은 괜찮다 하는데 유튜버의 기본 소양 갠지스강 입수. 아, 나도 해야 되지 않나? 여기까지 왔는데?
चलाना है क्या इसको?
아, 여기 입수 준비하신다. 어. 아, 내가 진짜 살다 살다가 이거 다 옷을 밑둘이 벗고 들어가는 게 낫겠지? 어. 아, 수온, 수온 수심 체크. No shoes? No shoes? 오케이. 아, 시, 신발도 안 된다.
Brother, don't go fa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 찍어줘, 찍어줘, 찍어줘. Down here, down here. 예. 일단 수온 체크. 오. 왜 따뜻하지, 물이? 아니, 물, 물 따뜻한데 생각보다? 왜 따뜻하지? 따뜻해서 더 기분이 나빠. 분명 강물 차가워야 되는데. 아니, 막 마시고 세수하시네, 여기는. 오케이, 오케이. I believe you. I believe you.
हाँ?
오케이, no far, no far. 아니, 왜, 왜 강물이 따뜻해? 어, 근데 계단이 다 있네.
Have you visited temple? Kashi Vishwanath.
Yeah.
아, 이 갠지스강 물 리뷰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어. 그리고 잘 안 떠요. 강물이어서 그런지. 아니, 근데 나 이거 머리까지 감아야 되는 건 아니겠지? 이 정도면 충분하겠지? 잠수하라고? 야, 이거 맞아? 잠시만, 일단 수심 체크. 수심 일단 개똥. 연 셀피? 오케이 오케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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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아니 이게 아 이게
Don't go far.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딱 이 정도까지가 제 한계이지 않나. 이 대가리 입수는 조금 살짝 거시기 합니다. 아니 이왕 들어와서 딱 이게 거부감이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어우씨 뭐야. 아이씨. 바닥에 뭔가 기분 나쁜 물콩하가 계속 밟혀가지고 좀 이게 좀 거시기 합니다. 어, 여기는 그냥 뭐 바닥 청소하고 계셔. 어, 꽃잎들 막 온다. 아, 씨. 연초, 연초기다. 어떻게 해야 돼? How's it?
Amazing.
녹는다고? 그래, 저 인도, 인도인도 안 들어가잖아. 어, 어, 겐, 갠지스강. 어, 나는 여기서 그만둘랍니다. 어머님 들어가셔야죠, 다. 이 정도, 이 정도 하면 만족합니다, 나는. 근데 대가리까지 못 담그겠다. 말하자마자 바로, 바로 담그시네. 저는 여기서 give up 하겠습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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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뭘, no, no, no. 뭘 잠수를 하라고 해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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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뭘 계속 들어가래. 나 안 들어가. 아니야, 아니야. 난 안 들어가. 딱 여기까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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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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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는 얼마든지 왜 못해. 물 먹기. 어, 갠지스강 술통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나 이제 나갈래. 예. 내냐박. 내냐박. 딱 이 정도로 맞추겠습니다. 아우, 어, 얼마나 더 들어가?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 아차.
अच्छा।
Thank you, thank you. 어우, 아우, 찝찝해.
Go, go, go.
아차 아차. No, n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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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까지 붙어? 그만 붙어. 오케이 오케이 enough. 오케이 오케이. 그만해 그만해. 아, 뭐지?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데 되게 불쾌한 기분은? 뭐 설마 피부가 올라온다거나 뭐 제가 죽는다거나 그런 그런 일은 없겠죠. 제발. 와, 갠지스강. 갠지스강 총평. 물이 좀 미지근하다. 이거 생각보다 유분기가 많다. 들어가기 싫다. 오씨. 아니, 방금 옆에 아저씨가 토해서 강했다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아니 설마 설마 나 들어가기 전에도 누가 토를 했겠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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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이게 미친놈들이 아니야. 신성하다며 여기 왜 일단 토를 하고 지랄이야. 신성하다며 왜 토를 해 여기다. 아, 나 괜히 찝찝해졌네 나가기 전에.
Done?
Yeah, it's done. Thanks. Good to see you. 아, 나 왜 이렇게 찝찝하지? 갑자기 훅 불쾌해지네. 아이씨.
Hello, my friend.
Hello, hello.
Excuse me, boat, boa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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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뭐 유쾌하게 들어갔다는 건 아니지만 갠지스강까지 들어갔으면 어, Japan こんにちは. 아, ちょっと待って. 어, 안 가, 안 가.
なんでいっぱい入ったじゃないね。
어, 안 빨라, 안 빨라. 안 가, 안 가. 아.
아,
아니 이놈의 수염이 문제야. 어? 이게 그렇게 일본인처럼 보여? 아니 아무튼 어디까지 얘기했지? 예. 이제 유튜브로서 바라나시에서 갠지스강까지 들어갔으면 할 거 다 하지 않았나? 근데 마지막 떠난 날 뽕뽕하다 생각합니다. 어. 가서 조식 때리고 숙소 가서 짐 싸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저씨 똥 밟았어. 저런 저런 불상사를 원치 않으시면 항상 길을 잘 보셔야 됩니다. 항상 도로에서 강아지들이 쾌변을 쾌변을 합니다. Can I have breakfast? Oh, open lunch. Oh, thank you. Can I get it? 어제 저녁이랑 사장님 바뀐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